바이든 미 대통령 당선 유력자는 최근 유럽은 물론이고 아시아의 동맹국들인 한국, 호주, 일본 등의 정상들과 통화를 하며 동맹연합을 만들어 다자주의로 돌아서는 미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보복이 두려워 아직 전화를 걸지 못하고 있는 몇몇 국가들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국가들이 바이든 당선 유력자에게 호감을 표시하고 있으며 바이든 역시 각국 정상들이 좋아할 법한 매력적인 제안들을 연이어 던지고 있죠. 그중 바이든이 일본의 스가에게 제시한 선물은 중국과의 분쟁 지역인 센카쿠 열도 방어에 대한 확약 부분인데요. 니케이 아시아와 워싱턴 포스트 등이 이를 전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미국 대통령 당선자 바이든은 한국, 호주, 일본의 지도자들과 통화하면서 아시아 주요 동맹국들과 유대 강화를 위한 노력을 시작했다면서 그는 스가와 15분간의 통화에서 팬데믹 대응과 기후변화 문제를 협력하기로 했으며 스가는 점점 더 불안정해지는 지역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미일 동맹 강화가 필요하다고 말하였는데 바이든이 이에 화답을 한 부분은 오키나와와 센카쿠 열도의 방위에 있어 일본 영토가 공격을 받을 경우 미국이 일본을 방어할 의무가 있다는 미일 안보조약 제5조에 대해 다시 한번 약속을 하였다는 것인데요. 이 소식을 받은 일본 언론 중 마이니치의 경우는 바이든이 친중 성향인 것 아니냐, 중국의 유화적인 것 아니냐 하는 우려도 있었으나 이번 센카쿠 열도 보호에 대한 언급이 나오면서 그런 우려가 불식되었다는 견해도 있다고 지극히 상식적으로 보도한 반면 산케이의 경우는 얼척없는 뉘앙스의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다름 아닌 독도를 끌어들이고 있는 것이죠. 중국과 분쟁 중인 센카쿠 열도처럼 독도와 쿠릴 열도 문제는 어떻게 되느냐는 것인데요. 기사는 가토 일본 관방장관이 기자회견에서 미국의 일본 방위 의무를 정한 미일 안보조약 제5조는 북방 영토와 독도에 대해서는 미치지 않는다는 견해를 나타내면서 북방 영토와 독도는 현실적으로 보면 일본이 시정할 수 없는 상태에 있다라며 일본이 실효 지배를 못하고 있는 이 지역들은 미국의 보호지역 적용 대상이 아니기에 미국의 방위 의무가 없다고 설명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산케이는 산케이답게 독도는 한국이, 북방 영토는 러시아가 각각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주장으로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독도는 언급할 가치도 없으나 이 부분을 미국의 외교적 기준에서 보았을 때도 한미동맹의 구조에서 일본이 독도에 대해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은 만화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해석할 것이고 러시아의 경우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미국은 철저히 국익을 중심으로 외교를 펼치는데 센카쿠 문제는 자신들도 중국과의 대립 상황에 있으므로 일석이조를 가져갈 수 있기에 마땅히 할 수 있는 조치인 것이지만 러시아는 또 다른 문제인 것인데요. 지금 중국과 대립 중인 이 시점에 러시아와의 외교 갈등을 만들어내는 자살 행위를 미국이 굳이 일본을 위해 펼칠 것이라는 망상은 존재할 수 없는 것이죠. 어쨌든 이제 스가에게 이런 선물을 안겨준 바이든이 우리에게 안겨줘야 할 혹은 명심해야 할 부분들에 대해 언급해 보겠습니다.
블룸버그는 바이든이 한국에게 한국을 방어하는 것은 물론 북핵 문제를 함께 해결하겠다는 공약을 재확인해 주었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포함시킬 만한 것은 주한미군 철수는 없다는 것과 방위비 분담금에 대한 부분 뭐 그런 것인데, 이는 애초에 억지 주장이었던 것을 철회하는 것뿐이기에 뭔가 우리에게 제공하는 것은 전혀 아닌 것이죠. 그래도 한국은 혈맹이고 같이 갑시다 라는 이런 류의 바이든의 언급은 지금까지 해왔던 뻔한 소리이긴 합니다만 꼭 필요한 소리이긴 한데요. 아쉬운 것은 결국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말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만한 것이 바이든은 지금 북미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현재 그의 상황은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강경화 장관이 이제 곧 넘어갈지도 모르는 미국 현 정부의 국무부 장관인 폼페이오를 안보 공백을 막기 위해 방문해야 할 정도로 바이든은 난처한 상황 속에 처해 있고 지금 당장은 우리 문제에 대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실정인 것인데요. 그 자세한 사정은 이렇습니다. 니케이 아시아에 따르면 현재 바이든은 국가 운영에 꼭 필요한 데일리 브리핑, 즉 필수 정보 브리핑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여기에는 바이든 정권의 최우선 목표인 팬데믹과 관련한 부분을 포함해 외교, 안보 등의 기밀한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고 그중에는 당연히 북한에 대한 정보도 있어 그 부분에 대한 업데이트가 필수적인 것인데 이런 부분이 막혀 있다는 것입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기사를 보면 상황은 더욱 놀라운데요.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은 트럼프 행정부가 펼치고 있는 순조로운 정권 전환을 방해하려는 전례 없는 노력에 맞서기 위해 치밀하게 조정된 권력 이양을 주도하기 위해 정부 경험과 관계를 가진 동맹국 네트워크를 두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바이든과의 공식적인 협력을 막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의 정권 인수위 위원들도 현 정부 당국자들과는 접촉하지 말라는 엄격한 명령을 받고 있고 심지어 비공식 루트로도 접촉하지 말라는 명령이 내려졌다는 것인데요. 바이든이 현재 어떤 상황인지 알려주는 구체적 사례를 기사는 소개하고 있습니다. 현재 바이든의 정권 교체팀은 최근에 정부를 떠난 관료들 및 전문가들을 접촉하여 새 정부를 준비하도록 하고 있으며 그들은 전직 국무부 고위 관리가 이끄는 팀에 의존하여 외국 지도자들과의 전화 통화를 처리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원래 현 국무부가 새로운 당선자에게 당연히 제공해야 할 안전한 전화 라인이나 언어 통역 서비스도 없이 그렇게 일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이라는 거대한 국가의 정권 교체는 그 자체로 엄청난 시간이 걸리기에 우리에게는 북한 문제에 있어 가장 치명적인 시간 지연이라는 장애물이 만들어지는데 트럼프는 정권 교체에 대한 협조는커녕 당연한 듯이 방해를 하고 있고 그래서 바이든 인수위는 정보가 부족하고 협력을 받지 못하고 있는 구조인 것이기에 우리에게 이런 상황은 전혀 이롭지 않은 것이죠. 그리고 이 상황은 생각보다 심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북한이 이 상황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지는 않을 것이라는 의견에 많은 외신들도 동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타임지는 현재 북한 관측통들은 바이든 당선인이 1월 취임을 준비하는데 그 전에 김정은이 미국과의 긴장을 고조시킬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다면서 바이든은 팬데믹과 경기 방어라는 어려운 과제를 안고 있지만 북한과의 핵 문제에서 교착 상태에 빠졌다는 사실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는데요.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동아시아 담당 수석 차관보도 북한이 바이든의 취임 전이나 그 직후에 핵 또는 장거리 미사일 실험을 강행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바이든 팀은 북한이 꾸준히 핵무기를 축적하고 중거리 미사일을 실험하는 것을 외면하는 데 그쳤던 트럼프식 접근법의 실패를 염두에 둘 것이라고 했다는데요. 트럼프와의 협상이 어려워져 북한 특유의 벼랑 끝 전술에 대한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팬데믹과 어려운 북한의 경제 사정으로 북한은 현재 진짜 벼랑으로 몰려있기에 더 심각성이 강조된다는 것이죠. 아울러 기사는 1월 바이든이 취임하게 되면 북한과의 관계에 있어 바이든은 트럼프처럼 개인적인 경로를 선택하지 않고 좀 더 전통적인 공식 외교를 통해 접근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리비어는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 접근법은 북한의 핵, 미사일 프로그램 비용을 인상하기 위해 압력과 제재에 의존할 것이라 강력히 의심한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기사는 이전 오바마 정권은 전략적 인내라는 정책을 진행했지만 이는 오바마가 바라는 북한의 핵능력 억제라는 목표 달성은 하지 못하였고 한국의 강경화 장관은 바이든 정부가 이와는 다른 새로운 정책을 수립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음도 전하고 있습니다. 오바마의 전략적 인내의 대실패는 많은 전문가들과 외신들이 보도하듯 자명한 사실이죠. 그리고 그때와 지금의 북한은 오바마의 실패로 말미암아 완전히 핵무기를 구축해버렸기에 모든 상황이 달라져 있는데요. 자, 그럼 바이든이 일본에게 제공한 선물이 중국으로부터 지켜주겠다는 것이라면 바이든이 우리에게 줘야 할 선물은 아주 명확합니다. 그것은 피를 나눈 동맹이라 스스로 이야기한 동아시아 최고의 동맹국인 우리 한국에게 남북미 문제 중재에 대한 주도권을 넘기는 것입니다. 어차피 바이든은 미국 내부의 사정 및 팬데믹과 경제 문제로 바빠서 북한 문제는 그에게 우선순위는커녕 차선도 아닌 어차피 저 뒤쪽에 후순위로 다룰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기도 하니 우리에게 믿고 맡기라는 것이죠. 방위비 분담금에 대한 장사치의 억지를 철회하는 것은 애초에 이유도 없이 때려놓고 이제는 다시 안 때릴게 라는 것일 뿐 결코 선물이 될 수 없으며 주한미군의 철회 혹은 관련된 문제의 경우도 린지 그레이엄 공화당 상원의원이 폭스뉴스에 출연하여 한 말처럼 미군의 한국 주둔은 중국에 대한 그들의 문제이기도 하여 자신들의 국익 때문에라도 애초에 주한미군을 뺄 수 없었던 것이므로 이것도 우리에게는 선물이 아닌 것이죠. 북한 문제는 촉각을 다투는 문제라는 많은 전문가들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정권 교체 문제만으로 머리가 복잡할 바이든은 아직 아무것도 포기하지 않고 저항하고 있는 트럼프 문제와 미국 내부 사정에 집중해야 하는 상황이기에 그 시간 동안 북한 문제를 계속 미루고 있을 수밖에 없다면 이제 한국이 주도하는 남북미 방향을 지지해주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우선주의 코리아 퍼스트 바이스톰 코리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